있다. 아, 아까 있다. 애들.
하나 하나.
하나 더.
배고파가 지금 육 위, 젠지가 십사 위로 마무리하게 됐고 열두 번째 매치 에란겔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병원에서 리포브카 쪽 맨션 쪽으로 가는 비행 경로입니다.
야, 스나 애들 아닌 것 같아.
일 번 먹어줘.
어, 나 일 번 바로 찍게 그냥. 거기거든? 이거 나 집 찍고 하이드하고 있을 테니까 파밍하고 좀 빨리 와봐. 그 파밍 안 해놓고 온 거라 하이드하고 있다가 잡을 테니까 승훈이랑 그 외포 먹고 백업 준비만 해놔줘.
어. 오.
백업 땡길 준비 해놔. 얘 몸을 먹게.
자, 목표물을 발견했습니다.
음.
피오 이거 집중하는 거 보세요. 한마디도 안 합니다.
네.
네.
보, 네, 보통의 피오였으면은 여기에 핑 찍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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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옥상 빠른 브리핑이 이어지는데 지금 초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살루트의 움직임. 네.
안 오는 게 아니라.
아, 예, 들어온다 사 번. 야수는 아니면 사 번 해야 돼.
이 비행기 지금 내 쪽 시야 보고 있어. 지금 일 번 쪽.
나 잡으러 온다. 사 번에서. 빠질게. <clears throat> 빠질게.
이렇게 비행기 간다. 아카니 쪽으로. 승훈이도 그럼 아카니 쪽 능선에서
차 돌린다. 이 번, 이 번 돌린다. 이 번 돌린다. 아카나.
아, 확인했어.
우리 빼야 돼, 여기.
<clears throat> 승훈이도 일 번 라인 쓰면 될 것 같은데?
음. 이 번, 이 번 스테이. <clears throat> 아, 아, 아. 목소리, 씨, 갔네, 갔어.
한번 하나인가 보네.
아, 못 먹고 있는데, 씨.
소리. 뭘, 박는다 이거 두 대. 약간 능선이야 아직은.
비행기다.
아직 능선이야 아직 능선. 내가 스타트 끝내 막아.
아, 아니야, 아니야. 글라이더 어디가?
좀 유튜브 갈라 이다.
박는다 이거 곧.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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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와줘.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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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와줘 와줘 와줘. 오면 돼.
어디로 박아줘?
꿀집. 서울로 박아, 서울로 박아, 서울로 박아.
한 번 일 층 집이래.
차오로 갈게.
아, 하게 하게 하게.
야, 능선 하나 포탑.
일 층에 바꿔.
확인했고.
그리고 지붕 탄 거 조심해. 지붕 탄 거 조심해. 지붕 탔을 것 같아.
능선 포탑 하나 있다. 능선 포탑 하나 있다.
포탑에 비행기에 포탑에 비행기에 일 번 지붕 탄 것 같은데 뭔가?
글라이더랑. 지금 폭 한번 까자.
확인, 나 괜찮아.
폭 없어.
동생한테 맞은 거야?
여기 있다. 사 번 바이. 아, 사 번.
지붕 그대로.
글라이더 스위트.
나 영, 몰라.
이거 삼 번 집에 있는 거야?
일 층 집 어딘지 몰라.
몰라, 몰라.
지붕 맞는 것 같은데 집에 폭 가자. <clears throat>
한 까볼게.
아, 지금 폭 없어.
오는 면에.
폭 가지, 폭 가게, 폭.
지금 포기했다.
아, 폭, 폭, 픽, 픽, 픽.
가만히 있어. 예?
와, 씨발. 왜, 왜 픽 났지? 사 번 그대로.
어. 나 사 번만 보고 있어.
야, 빼내려고 한다. 지금 이거 이마 피고, 이마 피고 빼내려고 한다.
사 번 그대로야.
기절이야.
그리고 사 번 도망간다.
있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서클 봐야 돼. 킬 먹었고.
삼 에이 갈 거야?
어, 삼 에이치 보고 동쪽 회전하자.
어, 그냥 차로 움직이면서 찾아봐야겠네.
에이스 있고. 어, 하자.
오판 없다.
바...
<clears throat>
근데 반초는 딴 팀이 있을 수도 있다.
어, 파이프 체크, 아웃쪽으로 파이프 체크하면서 팔콘 같으면은 잡을 값 나오면은 라이딩 하자.
확인.
앞에 앞에 정면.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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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정면. 코앞에.
어, 너네 둘 빨라.
아, 잡아,
아, 코피 확인.
서, 서, 서놨다.
살.
아, 확인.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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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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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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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잡았어, 잡았어.
됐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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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하나 몰라.
몰라, 몰라, 몰라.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외포 지를 동선 보자. 와, 와봐, 와봐, 와봐.
확인.
이거 유자에 사람 있어.
그리고 우리 템포 느려서 있다고 생각하면서 가야 된다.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야, 그 라이딩이야. 라이딩 같아.
천천히 하자.
삼 번 라이딩 같아.
라이딩이야?
천천히 하자고?
아, 그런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두 대야, 두 대야.
차?
그거 못 지나가, 못 지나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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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못 지나가.
아, 아, 여기 가서 천천히 할게.
이거 U자 능선에 사람 있었는데 제가 땡긴 걸 수도 있거든? 이거 일 번 밀어낼 생각하자. 일로 와봐. 일 번에 사람 있거든? 내 쪽 그 브레이킹 존부터 넣어줄래?
하긴, 하긴.
브레이킹 존에 사람 있다. 브레이킹 존부터 부수자. U자 무시하고.
몇 명인데 라이딩해?
차 한 대 같아. 도망간다.
나 일 번 세운다. 일 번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일 번 빠진다. 이 번. 이 번 빠진다.
어, 어, 거기 밀어내고 여기 천천히 하자.
이 번도 빠졌어.
이러면.
신집으로 빠졌어. 그리고 뒤에 팔콘 남아있는 거 조심하고.
어, 나, 나, 나 동쪽, 나 팔콘 돌아오는 거 체크할게. 이거 이라인 쓰고 천천히 하자.
바위 있다, 바위.
잡아봐.
이 번, 이 번.
어.
한 대.
바퀴 먹겠다.
레토다 심집으로 아예 뺐어?
뺐어, 뺐어.
아, 빠졌어, 신집.
바퀴 깔아놔? 저거?
인원 체크하고, 인원 체크하고 신집도 밀 생각 나오면은 말해줘.
아니, 안 까져.
사람 많이 타왔다.
밀각 나오면.
한 번 하나, 신집 하나, 나머지 몰라.
이에 끝났고.
야, 하나 옥상 올라간다. 민우가.
이 번, 형, 이 번 하나.
기절. 야, 옥상 기절. 삼 번 옥상 기절.
나이스.
이거 못 살리지 않나?
네, 시작이네.
어, 확인했어.
다시 빠진다.
바위 빠진다. 야, 둘밖에 없는데, 이거? 투투 같은데, 이거? 아, 야, 아니다.
어디?
집에 있다, 집에, 집에 있다,
야, 낙하했다.
낙하했다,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아, 낙하했어.
낙하했다. 이제
못 살려. 아, 얘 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살려가, 지금
살리러 간 거 아니야?
어, 지금 삼 번 쪽 살리러 갈 듯?
살려갔어. 지금 이번에 하나, 지금 이번에 하나.
어, 할까 안 나오.
아,
아, 이러면 안 될 듯? 안 될 듯?
어.
할까 안 나.
에스알 조심. 포엠 하나.
여기로 떨어져 있을 거야.
아, 이게 안 나네.
개많이 싸운다. 뽀잉 끝났고.
퓨리 하나, 포엠 셋.
자, 이 번 없는데, 이 번 없는데, 이 번
퓨리 하나, 빙동 하나.
하나.
없는데.
서클.
야, 서클 봐. 한 번
이 번 가자.
중앙, 중앙에서 비빌 수 있다, 중앙에서, 중앙에서 비빌 수
해우소라도 갈 생각하든가.
이 번 가면서 삼 번 각 보자.
있다.
에프더블유 왼쪽에서 차 겹친다. 차 세 대 이상.
확인.
에프더블 본다. 에프더블 막, 에프더블 막아야 돼, 이거 우리. 얘들아, 여기서.
아.
아, 일 번 세운다. 이거 다시 그 신집 채워서 약간 쳐줘. 계속 간다, 클로 간다. 지르게 만들어, 지르게 만들어.
아, 이거 지르는 거야, 지르는 거야, 지르는 거야.
어, 지르게 만들고 천천히 하자.
아카니 쪽 조심. 천천히 와서 아카니 쪽 싸우고 있다.
여기 자리야.
아, 아카니 쪽 있다, 애들.
하나, 하나.
하나 더 기절.
라스.
라스트, 라스트.
어. 라스 있어.
아, 필 뺐다.
위에 나비, 위에 나비, 위에 나비, 위에 나비, 위에
라스트 차 굴렸어.
확인.
나비.
조심해라.
폭 들어온다, 폭 들어온다, 폭 조심.
지금 배고파는 사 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티원, 티원 싸고.
지연하나? 아, 형 차 굴러갔다.
골이다, 골, 이 번 골.
이거 뷰 못 챙긴다.
야, 나비 이거 투투 아니야? 근데 밑에 아카톨인데?
어?
어, 밑에 아카톨이 아니었어? 기절시킨 거? 튀어?
어? 그런데 맞네, 맞네. 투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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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투야, 투투. 위에 밀자, 그냥, 위에.
확인.
간다, 올라간다, 다시.
그럼 너네 지금부터 올라가 가 봐볼래? 나 이거 왼쪽으로
아, 확인.
이거 셋이 못해?
좀 벌리면서 할게. 안 될 것 같아. 다 같이 하자.
해볼게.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해봐.
그 아래 견제 안 한다?
간다, 지붕, 지붕 타고 있는 거 있어?
야, 앞집 일 번.
지붕 타고 있는 거?
지붕 내면엔 안 보여. 일 번 입구에 하나 있고 하나 안 보여. 야, 일 번 면에 있다 하나 있다.
삥삥삥삥삥삥.
입구에 일 번 있어, 일 번 있어. 아, 파티마 나왔다.
아, 왼쪽으로 나간다.
한 기다리고.
오케이.
야, 아래서 차 붙는 사운드.
일 번
뭐라고?
삼 번 쪽에 차 붙는 사운드 난다.
아, 빨리 정리하자.
아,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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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어디에? 방에?
계란빵, 계란빵.
제일 안방, 제일 안방.
가자,
안방?
화염병 넣을게.
포포포포포포.
폭 가면 갈게, 폭 가면 갈게.
아.
화염병 못 가.
화염병, 화염병.
천천히. 야, 밑에 올라오는 거 봐줘, 이제.
아, 밑에 내볼게, 밑에 내볼게, 밑에 내볼게.
소령 붙어줘, 소령 붙어줘.
얘 버티는 거 들어간대.
폭 없지?
야, 폭 있어?
없어.
손대요?
나 포 하나 있어.
그 차 안에 있지 않아?
연막 꺼지고 가자, 이거. 민호가.
어.
야, 이거 천천히 해봐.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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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폭 들어, 폭 들어, 폭 들었다.
아래 기절.
네 안에 마크해, 민호가.
아, 하게, 에이케이, 에이케이, 에이케이.
아니야, 아니야, 막 갈게.
내 정면.
에이케이 확인.
비가, 비가 마야 돼, 비가 마야 돼.
에이케이 확인.
비가, 비가 마야 돼, 비가 마야 돼. 나이스,
끝났어.
기다려.
라스트 안에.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라스 안에.
다른, 다른 집 또 올라온다. 손대야, 다른 집 또 올라온다.
하겠어, 하겠어. 서클 확인하고.
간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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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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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잡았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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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야, 야.
이거 올라왔어.
야, 삼 번 또 왔어. 밑에 또 왔어.
<clears throat> 이거 또 올랐어.
밑에 또 왔어. 우리 쓰던데.
삼 번, 삼 번 버터 막으면서 일 번 웨포 밀어야 돼, 얘들아. 우리 버튼한다 알지?
확인.
아래 또 왔다.
확인.
나 밀릴게 그냥 이거.
야, 차 상관 없냐?
차 남는 거 있어?
차 있다, 차 두 대, 차 두 대, 차 두 대.
이거 차 끌고 내가 일 번에 연막 펴놓을
연막. 어.
입구 빼도 돼.
테니까 저기서 연막 이어서 그 교전해볼래? 연막 두 개 펴놓을게. 그 앞에
확인.
근데 이거 우리 먼저 교전하면 돼. 삼 번 오고 있어 우리 쪽으로.
아, 그러니까 천천히 나가서 일 번에서 뒤 막으면서 해. 일 번 가서 해.
하긴.
일 번에 연막 깔았어.
나
일 번 들어가.
확인했어.
하긴 하긴 하긴.
그리고 연막 피고 연막 안에 넣어.
간다.
연막 안에 넣어. 연막 플레이 앞에 있었다.
아, 알았어.
응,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려봐.
하긴 하긴 하긴.
야, 내 쪽 말고 민호가.
아, 알아, 알아, 알아. 차 박아서. 옆에 막을 생각 확인해야 돼.
어, 뒷각 계속 생각했어? 생각 생겼어.
나 레토라까지 간다.
야, 왼, 야, 왼쪽 위로 밀 거야.
천천히 해. 우리 먼저 싸움 엮이면 안 된대.
왼쪽 위로 밀면 좋아. 왼쪽 위로. 제 싸움 치고.
나 왼쪽으로 연막 까놨어.
아래, 아래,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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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두 팀이야. 급하게 하지 마.
아.
천천히.
이거 일 번이 돼. 우리 위에 쪽. 일 번 쪽.
확인. 이번에, 이번에.
라인 된다. 이거 좋아. 천천히 하면 좋아.
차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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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디.
야, 벙커, 야, 끝에 연막. 일 번, 일 번. 일 번에 있다.
폭 들었다. 끝에서.
음, 하긴 하긴 하긴.
끝에 왔다. 이 번, 이 번, 이 번. 기절.
기절, 기절, 에이스 기절.
아니야, 연막 하나 까줄게.
아, 하긴.
시간 관리 안 들어가.
아, 나 개직강 열렸다.
터치가 볼게.
근데 프라 이거 지금 사 번이랑 싸우는 게 좋아. 이제는 못 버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방에 이거 바로.
아.
여기로 가. 아, 맞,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나 내려갈게, 나. 초록 다시 하지.
내 시체 쪽에 투척 더 있어. 그래. 내 시체 쪽에 투척 있다.
끝.
둘 다 좀 많아. 끝났고 하나 기절 왼쪽 아래. 블루 존도 있고.
아.
까비.
약간 방금 방금 판 내 체감을 느끼면은 내 입장에서는 우리 불구덩이에 던지고 너네 그냥 버티는 느낌이야. 싸울 수 있으면 난 싸워야 된다 보거든.
근데 처,
걔 두 팀이 전혀 싸우는 구도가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전환이 필요한데
우리가 끌라인에 있던 사람인데 우리가 들어가면은 끌라인을 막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없었어. 응.
처음에는 이 고래 당연히 있다고 생각했어.
음. 그치,
그냥.
그치 그치 그치.
나, 그건, 그건 맞지.
어.
어, 어.
차가, 차가, 차가 있으니까.
뭐, 뭐라 했더라? 싸워야 될 것 같아 라고 했을 거야. 아마 너네가. 그래서 뒤늦게 내가 떼, 땡기거든?
그러니까 약간 싸울 건지 아니면은 버틸 건지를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해.
어.
어, 그러니까 좀 약간 형이 봤을 때도 좀 빡셀 것 같으면은 형이가 교전하자고 콜하면 될 것 같아. 다음부터, 오케이?
어, 그래주면 딱 좋긴 해, 나는.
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조금 챙겨주고 도와주자.
나는 약간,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나 화이팅.
왜냐면 화이팅 하자. 점아 잘했어.
백오십 판이었네?
잘했어, 잘했어. 힘든 힘든 판이긴 했는데 잘한 거야.
아, 근데 그냥 어제 사실 데이 일 등 한 번만 했어도
맞아. 이렇게 아쉽진 않을 듯.
근데, 근데 내가 볼 때 개개인이 다 아쉬운 거 많아서 더 아쉬울 듯? 또 있겠지.
우리도 다시 또 삼 인칭 하다 보면 또 다시 폼.
화이팅 합시다.
야 망라 절대 강탈하지 마자.
화이팅.
존나 루즈하다. 인정?
판처예요, 조심!
네, 조심해야 돼요. 봤어요, 봤어요. 접는 거 봤어요.
아래 아래.
자, 네.
아!
아!
오우
형 끝, 끝.
어?
쉣. 템포 우승 확정.
이 등 상금 있나?
없어.
없어.
없어? 십칠 하나?
음. 야, 살리 잘해 살리는데 잘해나? 뭐야?
뭐야?
젠지?
젠지인가?
젠지일 것 같아. 젠지?
젠지 같은데? 쟤네 그냥
살아났다.
아도.
웨이로 갈 듯? 어.
어, 이, 이렇게 가보자.
어, T다, T야, T야. 둘 죽었어.
아, 날아오는 거 낙하산 사십 방향, 사십 방향.
아야, 삼 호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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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호 쪽 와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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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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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하늘에서 이백 달러가 떨어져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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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제 이제 내려온다. 이제 내려온다.
어.
아, 박는다.
어.
내 집, 내 집 둘.
어, 왼집에 블루 하나 깔게. 아, 오른집에, 오른집에.
아.
내 총 먹었다.
어. 오른집 이 층 조심해, 하나. 오른집도 있다, 핑 좀.
이거 한 발 갈게 이 층에. 아.
아니, 아니.
삼 번, 일 번 하나.
오른쪽 간다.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아,
일 번 하나.
나왔다.
왼쪽 한 번 집 안에 들어갔어.
찍어볼게, 찍어볼게, 찍어볼게.
야, 해.
뽀뽀뽀뽀. 야, 연막이다. 뒤 왔다, 뒤 왔다, 뒤 왔다, 총 왔다.
됐다, 이 번, 이 번, 이 번.
싸좀 좋아. 불쌍하다, 안 죽어.
능선 하나, 하나 왼쪽 감는 거 하나 있다.
왼쪽 돌린다.
이 번.
야, 하나 부수러 가자 이거 차로. 차 타봐.
가자.
차 탄다, 차 탄다. 후발도 차 탔다.
그래서 우리 집으로 갈게.
이 번 타고 뒤, 이 번 타고 뒤.
아, 예.
어.
한 대 모른다 이거.
왼쪽에 능선 위에, 왼쪽 능선 위에 올라갔다. 이 번 넘어.
능선부터 부수던가 집 말고.
아, 능선 따라, 능선 따라와봐. 집 없어. 얘. 아, 집 하나 능선, 집 하나 능선, 집 하나 능선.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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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나 내릴게.
손이 좀 빨라, 손이 좀 빨라, 손이 좀 빨라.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통화 좀 빨라, 통화 좀 빨라.
차 바뀐다. 바퀴 깰게.
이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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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퀴 깼어. 많이 탔어.
하나 이 번, 하나 이 번.
바로 그대로 가자. 세웠다.
하나 이 번, 뻔다 나한테 보.
나무.
나무 뒤.
필, 필이야.
하나 이 번, 하나 이 번, 하나 이 번, 하나 이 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라스트 이 번.
충분히 방향으로 삼 이.
좋은 형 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지나가, 지나간다. 자대나로 이 번.
아.
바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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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게.
야, 이거 얘 꼭.
하나 좀 해봐.
야, 이런 거 같은데?
바뀌 바뀌었어.
이 번.
원샷.
나무 뒤, 연막 안에.
기다리면 잡아줄 수 있어. 나 폭 넣을게, 그냥. 세워서. 나, 끝났어.
그래서 사, 그 세, 세대 스플릿이었어.
아유.
질러서 이 번 가던가. 이거 차 있으려나, 이 번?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야, 바로 밀자 이거.
어디?
이 번. 오른쪽 따개비 있고, 오야, 오른쪽 따개비 총소리다. 그냥 왼쪽 집 정비하기 전에 빨리 가자.
확인.
하긴.
에프더블유 하나.
이거 이거 해? 어, 가야 돼.
버려, 버려, 버려.
어. 야, 여기 없다. 삼 번 없다. 삼 번 없다. 삼 번 없다. 삼 번 해봐.
확인.
이 번 있어. 이 번 있어. 삼 번 없다. 삼 번 없다. 이 번 있어.
여기 튀기 좀 빡세다. 잘 써야 돼.
이거 더 올라와서 해야 돼, 왼쪽. 형 여기서 가야 돼.
야, 차 뭐야, 씨, 뭐야. 아니, 브레이크 왜 안 밟아줘? 아, 이거.
어씨.
연막 간다.
예.
그걸 왜 따, 임마.
배고파가 지금 육 위, 젠지가 십사 위로 마무리하게 됐고.